아하하하, 네. 요게 일반 몬스테라 제가 봤었을 때는 조직 배양을 해서 나온 애 같아요. 예. <laughs> 제가 몬스테라를 이쪽 저쪽, 예, <laughs> 다니다가 요걸 하나 구해왔습니다. 요게 가격이 한 3,000원, 5,000원 뭐 이런 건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예, 여기 실선으로 이렇게 쭉 있고요. 예. <laughs> 요거 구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 들여 가지고서 이쪽 저쪽 다니다 보면은 저런 게 콧물이 묻어 있는 몬스테라가 이렇게 보여요. 근데 이거를 이제 면적을 넓혀야 되거든. 요게 민트색인데 요 면적을 넓히려고 하면은 요거 등을 이렇게 보면은 등을 얘를, 예, 등을 갖다가 이제 2만 룩스 정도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요 정도. 그리고 2만 룩스로 2시간 정도 쬐주고 일반 7000 정도 룩스로 요걸 갖다가 거리 조절을 하면은 얘들이 이제, 요게 엽록소 작용을 하고 요거는 못하니까 아무래도 얘들 면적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요거 애로사항은 요 콧물 묻은 요 몬스테라를 찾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이쪽 저쪽 다니다가 시간 날 때 몬스테라 쭉 있으면은 자세히 보면은 하나 정도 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갖다가 이용을 해서 옐로우 몬스테라를 만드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요 줄기 쪽으로 광조사를 좀 하는 게 좋아요. 광조사. 그리고 무늬가 소디 로이, 얘들은 열상변이, 그러니까 28도에서 무늬가 나오다가 가을 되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열상 변이로 되는 게 있고, 얘들은 빛으로 무늬가 얘들이 넓어졌다 좁아졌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게 넓어지려고 하면은 광포량, 예, 광포량, 포화광량 이상이면은 얘들이 이 초록 면적이 줄어들거든요. 줄어들기 때문에 얘들을 갖다가 넓힐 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옐로우 몬스테라 나오는 거지. <laughs> 그리고 지금 봐서 이쪽에 화이트 나이트 광조사 하고 있습니다. 광조사 하고 있고, 예, 초록이 너무 많아 가지고 저런 식으로 빛을 쪼여서 <laughs> 무늬를 좀 많이 만든다. 그리고 저쪽에 예, 버럴막스 얘들도 지금 봐서 이렇게 지금 쪼여지고 있습니다. 예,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물론 이렇게 알보 중에서 얘들이 고스트가 너무 많이 나와 가지고 지금 봐가지고서 고스트는 번식을 시키기가 힘든데 요 정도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 봐가지고 흰색 지분이 너무 많다 그러면은 흰색을 가리고 요쪽에다 대고서 초록에다가 7000 룩스 정도, 4000에서 7000 룩스로 쪼여주면은 초록이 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무늬를 줄였다 늘렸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지금 알보인데 초록 지분이 너무 많잖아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laughs> 2만 룩스로 여기를 갖다가 쪼여주면은 이게 늘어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예, 아무리 비싸봤자 한 5,000원 정도 되는 거 가지고서 옐로우 몬스테라 비싼 개체를 만드는 걸 갖다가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laughs> 한번 시간 나실 때 화해 단지 같은데 몬스테라가 쭉 있으면은 요런 거 구하러 다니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요거 갖다가 등을 요 정도 길이 하면 2만 룩스 정도 나오니까 요걸 뒤로 빼면은 7000 룩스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하는 걸 갖다가 지금 제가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laughs> 예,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